음. 다들 조금 먹어서 나도 조금 먹었는데 너무 배고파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안 하면 내가 거기서 꼴찌 될 것 같아서 무서운 느낌. 겉으로 티는 안 내지만 열심히 하는 사람이 돼야겠어 라고 생각했어요. 아, 이 삶이 끝나는 게 싫어. 아, 우와, 이거 알아요? 그 짱구가 초코소라빵 먹는 방법? 이를 이렇게 찍어 먹는 거예요. 응? 아, 너무 밀가루 맛이 많이 나는 빵이다. 음. 앞으로 어떻게 살지 걱정이 되게 많은데 나 어떻게든 해보자. 집에 오니까 너무 좋아. <laughs> 엄마 아빠. 엄마 아빠는 존재 자체만으로도 나한테 힘을 줘. 오늘이 이월달 자유수영 마지막 날이에요. 몸이 지친데 수영하면은 너무 힐링될 것 같아서 이 방학 동안에 여유롭고 행복한 삶을 다 기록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. 수영하고 나서 이월달을 잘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.